이 기자회견에서 여쭙 좀 죄송한 질문이긴 한데 계엄령 선포와 현재 한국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감독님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.
계엄령 뉴스 나왔을 때 마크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이메일해서 괜찮냐, 안전하게 <laughs> 잘 있기 바란다라고 이제 연락도 했었고, 저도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고 했었는데, 로제, 블랙핑크 출신 로제 양의 노래가 이번 주는 차트 몇 위까지 올라갔느냐 이런 뉴스를 보던 와중에 갑자기 계엄령이 터지면서 너무나 생경스러웠죠. 근데 좋은 점은 우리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영화 기자회견을 하고 있잖아요. 음악도 영화도 우리의 일상은 또 거침없이 계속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영화를 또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시기를 바라고 있고, 어제도 또 즐겁게 시사회를 했고요. 그게 계엄을 이미 극복한 우리들의 이제 시민들, 국민들의 자랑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미 극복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남은 것은 법적, 형식적 절차라고 생각합니다.